안녕하십니까. 노보스인더스트리 노사장입니다. 노사장이 알려주는 에, 짤막한 자동차 정보, 지식 관련된 내용, 아니, 그때 제목이 뭐였지? 어. 자, 노사장이 생각하는 일 세대 케이 세븐의 엄청난 주행 성능, 그 이유가 뭔지를 여러분한테 확실하게 팩트를 체크할 수 있는 앞바퀴 서스펜션을 구해가지고 왔습니다. 물론 우리 하체우리기의 달인 박 팀장의 도움으로 아, 재료들이 준비가 됐고요. 노사장이 일 세대 케이 세븐을 박 팀장하고 같이 중고차 알아가기를 하면서 엄청나게 칭찬을 했어요. 너무나 잘 달린다. 스포츠성이 뛰어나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확인할 수 있느냐? 현대기아 자동차가 아예 기술이 없거나 만들 줄 모르는 게 아니었다라는 거죠. 일 세대 케이 세븐의 개발 후기 카더라 통신을 들어보면 기아자동차에서 그, 다, 그 당시에 아, 알버트 비어만 형님이 현대기아그룹에 오기 전에 일 세대 케이 세븐을 만들 때 K 시리즈로 케이 세븐, 케이 파이브, 케이 쓰리를 만, 만들 때 뭔가 스포츠함을 강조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는데 막상 시장에 출시를 했더니 사람들이 딱딱하다. 뭐 중형차가 왜 이래? 그때 당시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엑스지 그랜저, 에이치지 그랜저 같은 물렁물렁한 대형차, 이 전륜 고급 세단에 익숙해져 있고 그런 게 정말 좋은 줄 착각하고 있었던 거죠, 우리나라 국민들이. 근데 알고 보니까 어, 여러 수입차들이 개방되고 많이 접하게 되면서 물렁물렁한 게 좋은 게 아니라는 걸 이제 우리나라 소비자들이나 오너들, 그리고 우리나라 자동차를 좋아하는 국민들이 알게 된 건데, 어쨌든 케이 세븐을 기아에서 처음 만들 때는 스포츠성을 굉장히 표방만 한 게 아니고 냄새만 나게 한 게 아니라 진짜 차가 잘 갔어요. 왜 잘 갔느냐? 자, 지금 서스펜션 세 개인데 이게 이제 이 세대 케이 세븐에 들어간 거고 이게 일 세대예요. 이게 이제 일반적인 소나타나 케이 파이브인데 보면 여기에 라지, 예, L이라고 써 있어요. L. L이라고 여기 써 있습니다. Left. 그리고 얘도 여기 보면 L이라고 left라고 써 있습니다. 왼쪽 바퀴, 운전석 바퀴를 잡아주는 거고 얘도 left라고 여기 써 있죠. 왼쪽입니다. 자, 바퀴가 달리는 knuckle arm, 노사장이 늘 말하는 knuckle arm, knuckle arm이 여기에 꽂혀요. 여기 꽂히고 여기 꽂히죠. 그럼 바퀴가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달리는 거예요. 자, 엔진하고 미션이 가로로 돼 있겠죠. 전륜구동 케이 세븐 그랜저니까 엔진의 위치가 약 이 정도에 있습니다. 자, 근데 얘가 지금 바퀴가 달리는 포인트잖아요. 여기가. 여기가 볼 조인트라고 해서 여기에 knuckle arm이 이렇게 꽂히는 건데, 자, knuckle arm이 꽂히는 여기, 여기, 여기를 똑같은 동일선상에 이렇게 놨을 때 얘네 이 서스펜션이 차체의 어느 쪽에 달리는가를 봐보세요. 엔진이 이쯤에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이쯤에.
그러니까 내가 노사장이 늘 우리나라 차나 다른 전륜차를 말할 때 앞쪽에 무게 배분이 많이 편중돼 있고 서스펜션이 엔진과 미션을 이렇게 떠받들고 가야 된다. 얘네는 subframe을 축소시켰던 이 세대, 삼 세대에 적용됐던 서스펜션인데 이 subframe이 여기서 끝나요. 여기서부터 이쪽 구간이 되게 작다고 내가 늘 얘기하잖아요. 옛날 거 소나타나 이런 거 얘기할 때. 그리고 엔진이 여기에 이렇게 있으니까 서스펜션이 바퀴가 여기 달리는데, 아, 엔진이 이쪽에 있는 거죠. 이쪽에 이렇게. 엔진을 떠받들면서 앞쪽으로는 subframe이 나가지 않고 서스펜션이 잡히는 위치가 여기서 끝나니까 보세요. 앞바퀴가 여기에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부터 이 정도 하겠죠. 앞바퀴 크기가. 근데 여기서 앞쪽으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뻗어나간 상태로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포츠성을 논할 수도 없고 코너링을 강하게 딱 들어갔을 때 이제 만약에 우회전을 세게 한다고 하면 그럼 바퀴가 이렇게 틀어지죠. 그러면 이쪽에서 막 밀면 얘가 이렇게 밀린단 말이에요. 밀리는데 여기에 있는 이 여기는 롤 케이크 방식으로 잡아서 수직으로 움직이는데 뒤쪽에서 버텨줘야 되는 노사장이 늘 좋아하는 bmw나 벤츠나 뭐 페라리 같은 차들은 늘 제가 이렇게 텐션 스트럿이 앞에서 나온다 그러잖아요. 근데 이 맥퍼슨의 이 세대, 삼 세대 최근에 있던 이런 차들은 보면 앞쪽에서 tension strut 없이 이렇게 thrust arm 구조로 뒤에서 잡아주는 거니까 코너링을 세게 했을 때 얘가 밀리게 되면 얘가 버티지를 잘 못해요. 앞에서 얘를 딱 끌어줘야 되는데 끌어주는 거 없이 뒤에서 밀리는 게 여기가 이제 유격이 있으니까 얘가 밀리면서 코너를 들어갔을 때 앞바퀴가 세게 잡지 못하는 거죠. 근데 일 세대 케이 세븐은 아예 다르지 않습니까? 여기에 있는데 이 볼 방식, 이 롤 케이크 방식, 이 롤 케이크로 돼 있는 방식이 뒤에 있어요. 근데 이게 뒤가 아니라 바퀴가 잡히는 이 피봇을 중심으로 정확하게 앞뒤로 얘가 딱 찢어져서 여기 knuckle arm을 잡아주는 거죠. 얘네들은 보면 이쪽에 기준으로 바퀴를 잡히고 얘가 뒤에 한참 있기 때문에 바퀴가 뭔가 하중 부담에 대한 뭐 막 밀리거나 이랬을 때 얘가 많이 움직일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얘는 앞뒤를 중심으로 중간에 knuckle arm을 잡아주는 게 있고 이 롤 케이크 방식이 뒤로 빠지고 얘가 앞에 있으니까 얘가 텐션 스트럿처럼 앞에서 바퀴의 knuckle arm을 끌어 당겨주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코너를 들어가거나 뭐 했을 때 움직임의 범위에서 바퀴를 훨씬 더 세게 잡는 거고 뒤쪽에서 밀리지 않게끔 롤 케이크 방식으로 딱 잡으니까 정확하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사장이 일 세대 케이 세븐을 타면 엄청나게 스포티하다, 잘 움직인다. 근데 얘가 Subframe도 일 세대는 확장이 돼 있던 우물정자를 썼기 때문에 끝까지 나가니까 이것도 앞으로 뺄 수가 있었어요. 근데 이 세대, 삼 세대 지금까지 왔던 차들은 삼 세대 새로 바뀐 거는 subframe은 좋아졌지만 서스펜션은 그대로잖아요. 얘네들은 앞쪽으로 일단 subframe도 없었고 이 앞에 subframe이 없었어요. 없고 subframe에 달려있는 이 서스펜션, 맥퍼슨 strut arm의 구조가 승차감이나 부드럽게 움직여. 얘는 이제 코너 이렇게, 이렇게 핸들을 돌리면 이쪽에서 얘가 유격을 어느 정도 잡아주니까 핸들을 또 움직일 때 부드러운 맛도 있어요. 근데 일 세대는 그런 맛은 없어요. 이게 어, 혼다 어코드나 시빅 애들이 쓰는 그런 방식이에요. 걔네들도 이런 식으로 찢어갖고 잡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게 되면 subframe을 강하게 만들어야 되고 스포츠성이 있다 보니까 댐퍼나 스프링이 좋아야 돼. 안 그러면 엄청나게 딱딱해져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일 세대 케이 세븐을 딱딱하다고 처음에 싫어한 거예요. 처음에 그 차 나왔을 때 난리 났었거든요. 모양이 이쁘다, 잘 달린다, 스포츠하다는데 사람들이 딱딱하대. 잘 만들어진 차를 국민들이 깠어요. 그래서 기아자동차가 열받아가 빡 돌아갖고 그때 당시에 나왔던 케이 파이브를 어떻게 만들었어? 말랑하게 만든 거야. 그때 사람들이 차가 좋다고 또 케이 파이브를 엄청난 거야. 그러니까 기아가 삐진 거지. 그래갖고 그 뒤로는 케이 세븐을 만들 때 이걸 적용 안 했어. 그러니까 이게 뭐냐? 제조사가 만들 줄 아는데 국민의 수준을 또는 그 당시에 우리나라 자동차 문화의 수준이 이 기아 자동차가 이렇게 잘 만든 케이 세븐을 우리가 인정을 안 해준 거야. 그 기아가 삐진 거지. 이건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그래서 이런 게 없어진, 너무 안타까운 건데 이거를 봤을 때 아, 기아 자동차가 또는 현대 기아 자동차 그룹이 전륜구동 세단을 만들면서도 혼다처럼 뭔가 얘네들이 정성을 쏟아붓고 돈을 아끼지 않고 국민들이 그거를 받아들여 줄 때는 이렇게 잘 만들 수가 있구나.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으면서 바라는 건 이제 우리 국민들이, 우리 소비자분들이 현대기아가 아예 못 만드는 건 아니니까 우리가 이제 요구를 하고 해달라고 자꾸 하면 그들이 이 기술을 갖고 있으니까 데이터 값이 있으니까 이걸 활용해서 앞으로 나오는 전륜 세단에 좀 이런 걸 적용해 줘라. 왜? 지금은 이제 subframe을 확장을 했어요. 물론 여기에 잡히는 하드 포인트라든가 이 피봇의 위치를 변경해야 되는 막대한 자금이 들어가겠지만 그래도 예전에 만든 적이 있으니까 다시금 만들어주면 우리가 잘 응원해주고 많이 사줄 테니까 전기차로 넘어가는 이 시점에 이걸 할지 모르겠는데 전기차라 하더라도 노사장이 지금 걱정하고 있는 이브이식스나 아이오닉 파이브가 하체 구성이 저는 부족하다고 보잖아요. 이런 시스템을 넣게 되면 잘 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딱딱해지고 약간 좀 하드해진 느낌을 조금 더 좋은 댐퍼와 스프링 레이트를 잘만 세팅해주면 대단한 차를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요걸 적용해서 만드는 전륜차들은 잘 가요. 그래서 일 세대 케이 세븐이 엄청난 성능을 냈던 거예요. 여기서 답이 딱 나오는 거죠. 내가 그동안 말했던 것들이 이제야 증명이 돼서 저도 뭔가 소화가 샥 되는 좋은 느낌이 들고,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면서 유튜브나 구글에 찾아보시면 일 세대 케이 세븐의 하체 구성에서 이런 것들이 더 디테일하게 나와 있는 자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보고 확인하시고 이런 좋은 기술을 적용했던 기아자동차 관계자 여러분, 한 번 더 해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